2024년 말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팬들에게 반가운 소식을 공식 알렸다. 다가오는 봄, 그녀는 본격적으로 메이저 방송에 출연하며 연예계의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된다. 이는 업계 양대산맥 MC 김성주와 나영석 PD가 확인한 것이다. 이 소식을 접한 팬들은 설렘을 감추지 못했다. 박지현은 어디서든 여러분을 만나고 싶다고 말했다. 그녀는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팬들과 더욱 가깝게 소통하며 이 약속을 지키겠다고 약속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박지현 팬덤의 반응은 매우 뜨거웠다. 자신의 아이돌이 예능에 자주 출연하게 됐다는 소식에 많은 이들이 기뻐했다. 꿈 같아요. 팬을 썼습니다. 다가오는 봄을 기대하며 새롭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돌아온 박지현을 맞이하고 있다. 박지현의 친근함과 카리스마는 시청자들에게 분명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이다. 그녀는 이번 방송을 통해 재치 있는 성격부터 유쾌하고 유쾌한 순간까지 다양한 모습을 선보일 예정이다. 그녀는 팬들에게 웃음을 선사하고 싶다고 말하며 팬들과 유대감을 형성하려는 헌신과 의지를 여실히 드러냈다. 박지현은 음악적으로 뛰어난 면모는 물론 예능계에서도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가 무엇을 가져올지 매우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자신의 다양한 끼와 스타일을 선보일 수 있는 새로운 여정을 준비 중인 것으로 보인다. 아울러 그동안 자신을 응원해준 팬들에 대한 고마운 마음도 전했다. 이어 연예계에서 빛날 거라고 믿는다고 말했다. 2024년 봄, 박지현에게 재미있고 기억에 남는 일들이 많이 생길 것으로 팬들은 더욱 기대하고 있다. 이번 컴백으로 박지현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이 분명하다. 앞으로 그녀가 선보일 매력적이고 인상적인 연기와 감정 교류를 모두가 기대하고 있다. 올 봄, 박지현이 팬들에게 어떤 특별한 선물을 선사할지 지켜봐주세요.